정신없이 다람쥐를 사냥하고 있는 이 남자, 과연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오지게 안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갓뮤즈입니다. 여러분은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을 좋아하시나요?
아니, 그게 뭔데 씹다가.
분명 그게 뭔데 씹덕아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씹덕... 맞는 듯? 저는 여느 때처럼 가장 최근에 나온 귀멸의 칼날 환락의 거리편을 보면서 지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존나 멋있네. 개지렸다.
그런데 이번 편의 메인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규타로라는 캐릭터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왔는데요. 생긴 건 무슨 개쌉 씹쌉 멸치처럼 생겼지만 맹독이 발린 두 개의 낫을 오지게 빨리 사용하는 존내 센캐였습니다. 그래서 전 생각했죠.
아니, 나도 나중에 커서 저렇게 되긴 싫지만 따라는 해보고 싶다.
이 모든 게 지금 이 영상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러니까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챌린지, 몬스터 사냥하는 동안 독 한 번도 안 끊기기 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아니, 그게 뭐가 대수라고 난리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몬스터헌터 월드까지만 해도 독속성은 구데기 of 구데기, 즉 구데기 중에서도 구데기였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몬스터가 이미 독에 걸린 상태에서는 아무리 때려봤자 독속성이 쌓이지 않기 때문이었는데요. 그 말은 무한동력 독걸기가 시스템적으로 애초에 불가능했다는 소리죠. 하지만 이번 몬스터헌터 라이즈에서는 몬스터가 독에 걸린 상태에서도 독속성이 쌓이기 때문에 이론상 무한동력 독걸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즉 구데기 of 구데기에서 그냥 구데기가 됐어요.
아니, 그래도 샵손해 같은데?
그게 맞아요. 아무튼 이제 진짜 슬슬 시작하기 전에 장비 커스텀은 형식상 나와야 하니까 개빨리 지나갈게요.
뭐였지?
다 필요없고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하피의 은혜인데요. 우리 싹귀탱 오나즈치의 방어구 3세트 효과로 몬스터에게 독을 좀 더 오래 걸리도록 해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이 없을 땐 총 15번, 있으면 30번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최대한 독속성을 쌓기 위해서 저의 동반자 아이루와 가루크의 무기도 독속성이 가장 높은 무기로 껴주고 식사도 경단 특수 공격수를 먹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시작해볼게요.
Let's get it.
이번에 도전해볼 몬스터는 바로 토비카가치. 이 녀석을 고른 이유는 그냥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들어요?
독내성이 오지게 약하기 때문인데요. 무기는 당연히 규타로처럼 독쌍검을 끼워줬습니다. 무한동력 독걸기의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그냥 개쌉 씹쌉 숨도 안 쉬고 오지게 때리면 됩니다. 지금 저는 독속성을 극대화했기 때문에 포효를 가볍게 카운터 쳐주기만 해도 바로 독에 걸리는데요. 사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번 챌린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녀석을 잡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독이 끊기면 안 됩니다!
아니, 갑자기 왜 화를 내?
저의 빅데이터에 의하면 독의 지속시간은 정확히 1분. 인지는 모르겠지만 쌍검 특유의 많은 타수를 이용해서 지금 걸린 독이 끊기기 전에 다음 독을 걸기 위해 필요한 독속성을 오지게 넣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조급하지가 않은데요. 그 이유는 몬헌 라이즈 쌍검의 성능이 사실상 개쌉 넘사벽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으스름뛰기라는 벌레철사 기술은 여유로운 회피가 가능한 동시에 공격이 되고 몬스터를 때리고 공중으로 뛰어오를 때 무적 판정까지 있어서 util이면 util, 딜이면 딜까지 챙긴 개사기 무기, 즉 적폐 적을 패버린다는 소리인데요.
아니 진짜 패버리고 싶네.
라고 말하는 순간 떠버린 용조종. 평소 같으면 하면서 신나게 타겠지만 지금은 그럴 여유 따윈 없습니다.
용조종 개꿀
용조종을 하는 동안에는 저의 무기로 직접 때릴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 말인즉슨 독속성을 주입할 수 없다는 소리고 그 의미는 이번 챌린지 성공과 멀어진다는 뜻에 가깝다는 이야기가 되면서 쉽게 얘기하자면 잘못하면 실패를 할 수도 있다는 대화를 하고 싶은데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
아니 다 했어.
생각보다 말이 길어졌지만 최대한 빨리 벽궁을 끝내고 내려오는 것이 포인트인 것이고, 내려오자마자 혹시라도 독이 끊길세라 개 오지게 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용조종을 하는 동안 생긴 딜 로스를 채워주기 위해 아이룰루옥 강화를 해줬는데요. 이걸 써주게 되면 저의 아이루 능력이 오지게 상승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슈퍼소닉으로 진화하긴 해요.
아니 진화.
어쨌든 저처럼 독속성 무기를 껴줬으니까 뭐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걸 왜 네가 물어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스태미너인데요. 쌍검은 귀인화를 쓰게 되면 물론 세지긴 하지만 스태미너 소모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수시로 스태미너량을 체크하고 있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수덜질을 하면서 스태미너와 예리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플레이를 해주게 되면 독이 풀렸네? 네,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집에 와보니까 집이 불타고 있었어요. 하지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어떤 시련을 겪은 뒤에 더 강해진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전 더 강해지기 위해 곧바로 더 쳐맞았고 결국 삔또가 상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씨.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또다시 도전을 해봤지만 무한동력 독걸기 이거 생각보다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계속 이어지는 수많은 실패들에 멘탈은 갈수록 지쳐만 갔습니다.
아니 이제 3트했잖아.
그렇게 미쳐버린 집념으로 시도한 이번 판은 생각을 바꿔봤는데요. 발상의 전환, 상발의 환전, 전상의 발환, 스태미너와 예리도 과연 지금 중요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그 질문을 얼굴에 맞은 저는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오히려 이 두 마리 토끼를 방생하는 판단을 해버렸는데요. 그 덕분에 오직 이 녀석을 때리는 것에만 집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고 칼끝이 점점 무뎌가도 저는 절대 멈추지 않았어요.
아니 말하는 거 보니까 씹덕이 맞는 듯.
그리고 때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맞지 않는 것, 즉 맞아서 행동 불능 상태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딜 로스가 생긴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요리킹 조리킹 깐제비처럼 회피 하지는 못했지만 이 녀석이 저의 노력을 알아준 걸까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독에 잠식되어간 녀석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고 지금 세상 그 어떤 말보다도 듣고 싶었던 말
지금이 포획 찬스다냥.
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때 갑자기 도망을 오지게 치는 녀석, 그로 인해서 발생한 딜 로스 때문에 언제 독이 풀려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저는 닌자마냥 오지게 쫓아갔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바로 포획이죠. 곧바로 마비덫에 걸리면서 성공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포획용 마취옥을 한번, 두, 어? 어랏? 이게 뭐지?
아레레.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눈 뜨고 코 베인다. 제 코앞까지 다가왔던 건 성공이 아니라 실패라는 이름의 아주 날카로운 칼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코를 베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사실 저때 이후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저러고 나서 저는 곧바로 의식을 잃었고 일어나 보니 저와 살고 있는 양꼬치가 저를 저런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어요.
아니 진짜 개한심하네.
라는 눈으로요.
아무튼 이 녀석을 잡는데 걸린 시간은 5분 10초, 독의 지속시간은 약 1분. 그렇다면 독에는 약 4번 정도 걸렸다는 것이고, 한 번 걸렸을 때 틱당 14의 데미지가 30번, 그리고 그걸 4번 걸렸으니까 제 빅데이터에 의하면 14 곱하기 30에 14 또 거기에 4를 곱하면은 1680이라는 어마무시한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10부터 곱하고 거기에 3을 곱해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개쌉 씹쌉 꿀메타니까 저만 할 거예요. 여러분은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챌린지는 개까비로 실패했지만 사실상 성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샤벅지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뻘짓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개쌉 씹쌉 꿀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안녕이거냥.